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불교의 화두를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이 화두를 한번 이렇게 들어보시고 직접 체험을 한번 해 보시라고 이 화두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냥 일반 사람이 화두를 이렇게 한번 접해본다는 게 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세한 얘기는 이제 요 화두 체험이 끝난 뒤에 제가 부연 설명을 하기로 하고, 우선은 여기에 보이는 이 그림, 이것을 이렇게 보면서 그냥 본능적으로 점이 찍혔네? 점이네? 이렇게 생각이 될 겁니다. 그 생각은 버리시고 그냥 보세요. 그냥 보는 겁니다. 뭐 검은 종이에 점이 찍혔네, 이런 그 관념, 개념 이런 것은 버리세요. 헛소리니까, 헛생각이니까. 그리고 불교 화두 중에 만법귀일, 귀일하처, 만법귀일, 귀일하처라는 화두가 있습니다. 이 화두도 역시 이제 그 질문이에요. 질문, 의문을 갖게 하기 위해서 하는 질문인데, 만법귀일, 귀일하처. 만 가지 법이 하나로 돌아가는데 돌아가는 그 한 곳이 어디냐, 이런 거예요. 만법이라는 건 불교에서는 법계라고 합니다. 그 우주, 천지창조 이전의 상태와 천지가 창조된 이 현 상태와 그 삼라만상 모든 것을 이 법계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그 진리, 실체, 본질, 불성하는 이것을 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개념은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일체 모든 것, 일체 모든 것이라고만 생각하셔도 돼요. 이거는 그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만법 귀일 귀일하처. 만법이 하나로 돌아가는데 돌아가는 한 곳이 어디냐? 또는 하나로 돌아가는 그곳이 어디냐? 그게 오히려 나중에 그 해결 짓기가 좀 편하겠네요. 만법이 하나로 돌아가는데 하나로 돌아가는 그 곳이 어디냐? 네, 이게 오늘 해드릴 그 화두입니다. 이 일체 모든 것이 하나로 돌아갑니다. 하나로 돌아가는데 돌아가는 그 곳이 어디냐? 이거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머리가 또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머리로 그동안 뇌에 입력했던 식이라는 것으로 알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이거 다 필요 없습니다.
멍해야 됩니다. 이건 그냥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이름하여 부처의 자리라고도 하고, 그렇게 그 곳을 아 하고 알게 되면 그거를 깨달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보이는 이 검은 바탕에 하얀 점을 찍어 놓은 것을 보세요. 검은 바탕이라는 것도 아무 의미 없습니다. 제가 좀 더 집중력을 북돋기 위해서 검은색이라는 걸 사용했지 그 외에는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하얀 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뚜렷하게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 그냥 검은색 바탕에 하얀 점을 찍은 겁니다. 그냥 보세요. 그냥 보입니다. 만법이 하나로 돌아간다. 하나로 돌아가는 그곳이 어디냐? 이것이 뭐 점으로 돌아가나 뭐 검은색 바탕에 뭐 이런 부질없는 아무 짝에 소용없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그냥 보는 겁니다. 그냥 보입니다. 만법이 하나로 돌아간다. 일체 모든 것이 하나로 돌아갑니다. 그 자리를 지금 정확히 알기 위해서 이 점을 보는 겁니다. 만법이 하나로 돌아갑니다. 일체 모든 것이 하나로 돌아갑니다. 하나로 돌아가는 그 곳이 어디냐? 지금 보고 있습니다. 보는 그 곳이 어딥니까?
지금 보고 있는 그 곳이 어딥니까? 지금 보고 있는 그 곳만 말하면 됩니다. 만법이 하나로 돌아간다. 하나로 돌아가는 그 곳이 어디냐? 라고 물었습니다. 지금 이 것을 보고 있는 그 곳이 어딥니까? 어느 곳 하면 됩니다. 만법 귀일 귀일 하처. 지금 이것을 보고 있는 그 곳만 얘기하면 됩니다. 부처가 움찔움찔합니다. 그대로 얘기하면 됩니다. 지금 보고 있는 그 곳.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말하면 돼 하고 말을 해 줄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저의 깨달음의 자리가 돼요. 그러므로 지금 보고 있는 그 곳, 이것을 보고 있는 그 곳, 어느 곳이라고 말하면 됩니다.
자리라고도 할 수 있죠. 귀일하처니까. 근데 좀 더 확실히 그 자리를 찍기 위해서 제가 곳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만법 귀일 귀일하처. 만 가지 법이, 일체 모든 것이 하나로 돌아가는데 그 자리가 어디냐? 어느 자리다 라고 말해도 됩니다. 어느 곳이다 라고 말해도 되고 어느 자리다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 만법 귀일 귀일하처. 힌트를 드리자면 맑은 호수에 돌을 던지면 돌이 떨어진 자리에 파문이 일어납니다. 지금 이것을 보고 있는 그 곳, 이 말을 듣고 있는 그 곳, 그 자리, 곳이라고 하든 자리라고 하든 그 말 한마디만 하면 됩니다. 화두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부터 부연 설명을 좀 드리겠는데요. 뭐라고 생각을 일으키신 분이나 어느 곳이다 라고 말한 분이 계실 거예요. 어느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거나 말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분명히 그 자리입니다. 그래서 화두는 이 다음에 또 그 아하 하신 스승님과 대화를 나누어야 되기 때문에 이래서 화두는 그렇게 마구 누구한테 주어서 뭐 들어라 생각해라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 자리를 확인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만법 귀일 귀일 하처, 만 가지 법이 일체 모든 것이 하나로 돌아가는데 돌아가는 그 한 자리가 한 곳이 어디냐 했을 때 불가에서는 그 낙처, 떨어진 자리, 그 말 떨어진 자리를 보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불가의 말로는 언하대오, 말 떨어진 자리에서, 말 아래에서 크게 깨우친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